사쿠다츠, 사쿠사쿠 다슈츠, 뭐 샥샥 탈출 뭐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 이번에도 탈출 게임이고 한번 해보도록 하죠. 스타트. Where? 저건 누가 쓰는 건지 모르겠는데 저런 게 들어가나? 들어간다니까 어디에 들어가나 모르겠는데, 아무튼 일단 바닥에 뭐 종이조각 같은 게 있고, 테이블 먼저 볼까? 가운데 장은 숫자 4자리를 이용한 암호고, 위칸은 512. 시작하자마자 적어둘 게 있네. 512. 아래 칸은 뭐 이게 공인가? 뭐지? 일단 하나 있고, 722. 3단 서랍에는 가운데가 암호 입력하는 데고, 위아래로 숫자가 세 자리가 2개. 요 전동 막대 같은 거는 조사가 안 되고, 이 바닥에 있는 건 New Season 중학 1학년 영어 교과서? 어허. 일단 그림에 방금 주워먹었던 공에 관련된 게 있는 것 같네. 적어두자. 노랑, 파랑, 빨강. 내용은 진짜 영어 교과서네. Hello Catherine, hello chicken. No, my name is Takeshi. 타카시? 여기 타카시인데 여기 뭐라 그럼 치킨해. こんにちは 캐서린, こんにちは 비비리, 쫄보. 아니요, 제 이름 私の名前は 타케시 です. 제 이름은 타케시입니다. What is this? It is your grandma? Grandma. これは何ですか?これは祖母です. 할머니라고. If so, who's that? It was your grandmother before. もしそうならあれは誰ですか? 그렇다면 이건 누굽니까? それは以前祖母だったものです. <laughs> 이것은 전까지 할머니였던 것입니다. What is now? It is sure that it is not cyborg. 今は何ですか？サイボーグではないことは確か였나 이게? 아하. 사이보그가 아니라는 건 확실하다고. 딱 중학교 수준의 그런 단어라 보면 되나? 아, 내가 이렇게 잘 읽을 수 있었구나. 맞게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다음 페이지는 타케시가 눈이 뒤집어졌고. 레슨 2-2 Mysterious 오르가진 의문 됐다. 그럼 이건 그냥 장난치는 그런 것 같고 별다른 힌트는 없는 것 같고 앞장은 없구나. 오케이, 알았어. 중학교 영어? <laughs> 아, 이 표정 뭐야 이거. 얘 왜 얼굴 이렇게 붉혔어? 아, 어디 뭐 알바하면서 이거 좀 정리하다가 깔려서 다칠 뻔한 걸 얘가 <laughs> 구해준 그런 건가? 아, 뭐 그럴 수도 있지. 이건 뭐, 아, 조사 안 돼 이거? 어, 된다. 나무랑 목각이랑, 아니 나무란다. 목각이랑 망치랑 못. 뭐 즐거운 시간 보내게 될 것 같고 옆은 오른쪽에 뭐가 보이는데 일단 공 하나 있고 이건 뭐야? 아, 웬 병렬 연결인가 했는데 아까 그 서랍에 있던 그거 힌트구나. 위에 거랑 아래 거를 더하면 가운데 네 자리 그거라고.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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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그럼 더해볼까? 첫째 자리, 1의 자리가 그럼 4가 되고, 10의 자리는 3이 되고, 100의 자리는 2가 되고, 1000의 자리는 1. 1, 2, 3, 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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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알았어. 금방 힌트가 나왔네. 여기, 뭐, 퉁퉁퉁퉁 소리라도 좀 나오듯이, 이거. 아유, 다 몸이, 다 건강해 보이네. 아, 아유, 근데 이 반찬이 이렇게 허전해가지고, 이거 저기 힘 나갔나, 이거. 응? 그냥 깨작 깨작 드시기만 하고, 이거, 뭐야, 멸치야, 뭐야, 이거. 아는, 요즘에는 만내기 티백 같은 게 이런 식으로 나오나? 잘 모르겠네. 가스는 못 끄고. 아유, 뭐, 그래도 불평 없이 먹기는 하네. 보기 좋아, 그럼. 벽은, 뭐 알아볼 수 있는 게 없고. 예. 이거 좀 잡아서 좀 같이 뜯어 먹지. 아, 안타깝구만. 여기는 열쇠가 필요하고, 생선은 조사할 수가 없고, 뭐 화살표 위로 가라는데, 뭐 눌러주는 것도 없고, 이걸로 뭐 사다리 같은 거 못 만드나? 응? 아직은 아닌 것 같고.
이건 또 뭐야? 폭탄 같은데? 이거 들어져? 어허. 이건 코를 누르라는 건가? 이마에 저건 누르지 말고? 얼굴 본 따서 만든 모형 버튼 이런 게 아니고 진짜 사람이 얼굴 들이밀고 있는 거야? 막 찔러지는데. 이거는 어디 뭐 누르는 순서 관련해서 있는 것 같고, 가운데 저 포청천 문양 같은 것 마냥 있는 이 사마귀 같은 점은 누르지 말라는 건가? 누르면 어떻게 되는데? 에? 뭐야, 뭐 꽝 했는데? 다 평화로운데? 뭐 바뀌는 게 없는데? 모르겠고. 여기 문 안 열어봤었나? <laughs> 아, 윙크. 뭐야? 아, 방금 봤던 그 얼굴 그거 관련인 것 같은데. 기다려봐, 기다려봐. 다시 처음부터 저걸 준비하고. <laughs> 왼쪽 눈, 코, 오른, 아니, 뭐 이렇게 빨라 이거. 다시, 다시. 왼쪽 코, 오른쪽 입, 코, 오, 코, 입, 코, 오, 코. 뒤로부터 다시 보자. 왼쪽 코, 오른쪽 입, 코, 오른쪽 코. 응? 잠깐, 잠깐, 잠깐. 왜 이렇게 빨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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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왼쪽 코, 오른쪽 입, 코, 오른쪽 코. 맞네. 맞겠지? 맞을 거야. 그럼 다시 가보자. 자, 어디 보자. 왼쪽 눈, 코, 오른쪽, 응? 맞지? 입, 코, 오른쪽, 코. 응? 아, 이 뭐 카드 같은 게 필요하나? 카드키? 그래, 뭐 그럼 내가 할 수 있는 게 지금 여기거든? 아까 1, 2, 3, 4 했지? 1, 2, 아이고 왜 눌렀어? 3, 4. 그렇지. 핫도그.
이건 뭐야? 이걸 이 아저씨한테 줘? 먹을래요? 아, 윙크하지 마, 기분 나빠. 얘는 뭐야? 아, 여길 안 봤었구나. 좀 뭐 깨름직하게 움직이는데 뭐냐? 아, 마침 이게 있는데 잘 핥아먹을 것 같은데. 어허허. 핫도그랑 칼을 바꿨는데 칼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있나? 이 아저씨를 내게 줘. 안 되고. 이걸 찔러서 멈춰. 안 되고. 이 커플을 훼방을 못 놓고. 나무를 잘라? 안 되고. 폭탄을 잘라. 안 되고. 어디서 써먹어야 되지? 아, 열쇠 있었지 참. 열쇠, 열쇠, 열쇠. 열쇠 어디다 써야 돼? 여긴가? 어, 열렸다. 어? 아니, 왜. 일단 칼이 있으니까 풀어. 뭐야. 덤비라고 해보자는 거야? 뭐야? 이거 줄까? 오, 카드다. 구해준 거에 대한 답례로 지금 사다리 만들어주는 거야? 잘 하지도 못하는데 지금 손 찧어가면서? 이러면 좀 미안한데? 아무튼 카드키도 얻었으니까 다시 해보자. 응? 뭐야? 응? 아, 지금 하면 되나 그냥? 왼쪽, 코, 오른쪽, 입, 코, 오른쪽, 코. 됐다. 그래서 다 했구나. 좀 삐뚤빼뚤하지 않냐? 응? 아, 이거 봐, 잘 못하면서. 아, 망치질을 어떻게 해야지? 아, 뭘 코스기야, 코스. 아, 너, 표, 아, 이 표정 어떡해. 아, 너무 좋아. 아, 그래도 올라갈 수 있게 됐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네?
예? 이런. <laughs> 아까 그거 점 같은 걸 눌러서 이렇게 된 것 같은데 그럼. 아, 참. 다시 해, 그럼. 오케이. 얼굴 한번 다시 볼까? <laughs> 됐어. 이제 아까 그 포청천점 같은 그 볼록한 걸 안 눌렀으니까 아마 없겠지? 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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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어디 보자. 파랑, 노랑, 빨강인데 아까 영어책에 힌트로 있던 게 노랑, 파랑, 빨강이었으니까 노랑 문 먼저 가보자. 피니시긴 한데 이렇게 끝날 리는 없을 텐데 일단 이거 챙겨. 그래도 이렇게 사람들 여럿이 모여가지고 환호해주면 돼. 아유, 감사합니다. 가봐야지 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Finish. Finish, finish, finish. 파투시? 파투시. 뭐, 그렇지. 어. 네, 왜 안 보이나 했다. 그래. 한 번씩은 나와줘야지. 다시 하자. 자, 그러면 여기 노란 방 들어가서 파란 구슬인지 공인지 이걸 챙기고 피니시 라인으로 가지를 않고 뒤로 나와서 이번엔 파란 문이지 다음 게. 가보면은 이게 뭐야? New season? 아, 아까 그 영어 책 그거구나. 이게 힌트라고 알려주니까 노랑, 파랑, 빨강 넣으면은 요 밑에 이건가? 어, 열쇠가 나오네. 빨간 열쇠가 나오고 이 방은 더 볼 거 없지. 왼쪽 오른쪽 없고 뒤로 뒤로. 이걸 가지고 나가면은 끝인가? 무사히 탈출. 네? 탈출하지 못했습니다. 그렇지. 위험한 건 갖고 오면 안 되지. 알았어, 알았어. 두고 올게. 자, 열쇠는 다시 챙겼는데 이거 그냥 나가면 돼? 폭탄도 일단 두고 왔고. 이게 완전 엔드 해가지고 아마 다른 아이템을 챙기거나 해야지 진엔딩, true ending 뭐 그런 느낌으로 완전 엔딩을 볼 수 있을 텐데. 빈칸 신경 쓰이는데 일단 나가봐. 아, 탈출했습니다. 탈출 엔드. 아, 이게 완전이야?
딴 거 먹고? 아, 이러면 또 기분 좋지. 자, 이렇게 해서 뭐였냐 제목 이거. 사쿠다츠. 맞지, 맞지. 이번에도 탈출타로라는 분이 만든 탈출 게임이었고, 이게 앞으로 남은 시리즈도 많이 남아있으니까 천천히 즐겨봐야지. 플래시 지원 중단될 때까지 일단 다 끝내고는 싶으니까 다음에 또 다른 시리즈 한번 해보는 걸로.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다른 걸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